안녕하십니까. 파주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하지석동 계획관리지역 천육십 평 전을 소개하려 합니다. 본 물건은 운정신도시에 인접하여 있고 인근에는 교하이마트가 위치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공릉천이 흐르고 있고 뒤로는 해발 백이 미터의 장명산이 위치하고 있는 배산임수의 명당장소라 할 수 있는 부지입니다. 앞에 보이는 건물들은 현대건설이 파주시와 민자로 추진 중인 지하철 삼 호선 금릉역 예정부지라 할 수 있습니다. 본 물건은 도로에서 바로 인접이 가능하고 이 단으로 돼 있어 전원주택, 고급빌라, 연구소 및 물류창고 등을 건축할 수 있으며 앞으로 지티엑스-A 노선의 개통과 운정신도시의 발전과 더불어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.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 파주부동산티비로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의 큰 힘이 됩니다. 파주부동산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